백옥래 교수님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여기 와 계십니까? 석촌호수가 아름답다고 생각하십니까? 웃음이 좋은 줄 알고 계십니까? 웃음과 행복은 한 집에 산다. 너를 향기나는 인생 송파신사 정철기입니다. 이 안경을 왜 쓰고 나왔겠습니까?
멋있으라.
쪽팔려서. <laughs> 아, 제 조카가 저기 사는데 이 시간에는 여기 안 나오겠답니다. 쪽팔려서. 그래서 안경을 쓰고 나왔는데 실례잖아요. 자, 제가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웃는 사람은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주제로 5분간만 이야기하겠습니다. 좋습니까? 네! 좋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주세요. 제가 요즘은 인터넷에 모든 게 다 나와 있습니다. 인터넷의 지식왕이 초등학교 3학년, 4학년입니다. 제 아들이 초등학교 4학년인데 네이버 지식짱입니다. 치면 다 나와요. 그래서 제가 3박 4일 동안 웃어가지고 건강하게 가장 오래 산 사람들을 수백 명을 조사했습니다. 그 중에 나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그 사람을 제가 오늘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좋습니까? 네! 자, 여기 가면 잠실대교가 있습니다. 잠실대교를 제가 차를 타고 싹 오다 보면 한강이 무지하게 아름답습니다. 왜? 파랗습니다. 선생님 보셨습니까, 한강? 예! 왜 파랗냐 하면, 자, 따라합니다. 왜 파랗냐 하면,
왜 파랗냐면
한강대교 옆에 파란 스크린을 설치해놨습니다. 파랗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. 석촌호수 아름답죠?
네!
이 물을 한 컵 떠서